안녕하세요. 네일쇼쇼쇼 박경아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늘부터 5주에 걸쳐서 그 세일즈 심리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각각의 심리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양떼 효과예요. 양떼 효과. 이게 여러분들 그냥 그 이름만 들어도 대체적으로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좀 이해하시겠죠? 맞아요. 집단의 힘으로 개인의 이성적인 판단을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개인적인 이성이 그냥 대중의 추세를 따라갈 수 있도록 합리화시키는 그런 심리예요. 자, 다시 할게요. 집단의 힘으로 개인의 이성적인 판단을 포기하고 대중의 추세를 따라가게 하는 그런 심리, 합리화시키는 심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그런 거 많이 보시죠? 이렇게 장충동 가면은 다 이렇게 <laughs> 족발 한번 먹으러 간다라고 하면은 다 뭐라고 써 있어요? 원조 족발, 원조 족발 이렇게 써 있잖아요. 저희 집이 위례거든요. 그런데 남한산성하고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주말에 남한산성 올라가면은 원조 닭백숙, 원조 닭볶음탕, 뭐 이런 그 원조 붙여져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 가서 이렇게 보죠. 여기도 원조, 저기도 원조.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서 보죠. 그런데 어디는 사람이 많이 앉아 있고 어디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들 어디로 가세요? 그렇죠. 내가 특별하게 예약을 하지 않았어. 그런 상황에서는 원조라고 되어져 있는 곳을 먼저 찾아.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거기에서 사람이 많이 있는 곳을, 아, 이 집은 맛있으니까 사람이 많이 있겠구나 싶어서 그 집을 찾아가게 되죠. 이게 뭐예요? 바로 사회적 증거의 법칙이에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아, 저기 가면 내가 손해보지 않겠구나. 내가 저기에 같이 합류하게 되면 실수하지 않겠구나 라고 되는 거죠. 양떼처럼, 양떼가 이렇게 막 몰고 가잖아요. 그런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우리 실생활, 우리 비즈니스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자, 이거예요, 여러분. 네이버 리뷰를 보시는 거예요. 리뷰. 여러분들도 어디에서 뭐 구매하거나 아니면 어디 맛집을 찾아가거나 할 때 리뷰를 쭉 보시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예전에 네이버에서는 별점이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별점이 거의 없어졌죠. 그리고 나서 뭐가 활성화됐어요? 리뷰가 활성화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착안을 해서 이 양떼 효과라는 거에 착안을 해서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고객이 올려줄 수 있는 리뷰글을 좋은 리뷰글이 많이 달릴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우리 샵을 만나는 고객이 어떻게 해요? 그 리뷰를 보고 저희 샵을 판단하게 되죠. 그리고 그 리뷰글을 보고 아, 이 샵이 잘하는 샵이구나. 혹은 좋은 리뷰글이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고객들이 안심하고 저희 샵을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
자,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거 네이버 리뷰를 활용을 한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만약에 우리 매장이 조금 이렇게 넓게 되어져 있거나 밖에서 봤었을 때 유리창, 보통 네일샵들이나 뷰티샵들이 이렇게 통유리로 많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통유리에 가까운 순서부터 고객이 앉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도 아, 저 집은 항상 사람이 많아. 아, 저 집은 아까 말씀드렸던 북적거리는 식당처럼 저 집은 항상 고객이 북적거리면서 고객이 많아. 라고서 우리가 그 사회적 증거의 법칙을 만들어주는 거죠. 저희 샵이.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고객님께 자리에 앉을 때도 그냥 저 끝으로 고객님을 먼저 모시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딱 들어오는 입구부터 고객이 차례차례 앉을 수 있도록 고객의 자리 배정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아, 나도 여기 갈까? 하고서 고객이 편승 효과까지 일어나는 거죠. 네, 나는 그런 생각이 없었어. 나는 여기 네일샵에 갈 생각이 없었어. 그런데 네이버 리뷰글을 보니까 내가 아, 여기 나 가고 싶네? 나도 여기 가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네이버 리뷰는 마케팅 쪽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이버 리뷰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뭐 1,000원 할인부터 시작해서 뭐 많게는 뭐 5% 할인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케팅을 여기 고객의 심리, 양떼 효과라는 심리를 활용해서 그런 마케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부터 네이버 리뷰에서 할인 정책을 쓰시거나 아니면 고객님 바로 나가시기 전에 미리 네이버로 예약하시고 그 네이버 리뷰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런 이런 혜택을 드립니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면 고객님들이 대부분 거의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리뷰글 잘 쌓이게 되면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네이버 마케팅에서 상위 노출시키는, 최적화시키는 방법 중에도 하나예요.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는 마케팅이다. 그래서 고객의 심리 효과를 이용한 양떼 효과를 배웠고 그 양떼 효과를 가지고 네이버 리뷰 마케팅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 오늘 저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람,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마케팅 방법이나 또 다른 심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